바쁜 일상 속 잠시 누리는 휴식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들 알고 계시죠? 제가 오늘은 마음의 여유를 선물해줄 옥천의 특별한 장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천상의 정원이라는 수식어가 이해될 만큼 아름답고 이국적인 풍경을 소개합니다.
드넓은 대청호의 풍경을 곁에 둔 이곳은 옥천에 위치한 수생식물학습원입니다. 천상의 정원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무려 100만 평에 달하는 공간에는 아름다운 수생식물들이 가득한데요. 인위적으로 조성한 정원이 아니라 계절마다 아름답게 변하는 자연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 이 공간이 더욱 편안하게 느껴집니다.
이곳 수생식물학습원은 드넓은 대청호의 풍경과 멋스러운 수생식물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데요. 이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걷기에 정말 좋은 곳이네요.
바람보다 앞서가지 말라는 글귀를 마음에 품고 고요하게 흐르는 대청호의 곁에서 천천히 사색하기 좋은 이곳. 특히 곳곳에 위치한 이국적인 건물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
이곳이 특별해진 또 다른 이유, 바로 곳곳에 위치한 이국적인 건물 때문인데요. 마치 제가 시간여행을 하고 작은 유럽 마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
수생식물학습원의 모습을 한눈에 담고 싶다면 전망대를 추천하는데요. 전망대에 오르면 탁 트인 대청호의 풍경이 밀려와 마음까지 시원해집니다.
특히 전망대에 오르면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는데요. 또 여기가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인생샷 찍기 좋은 포토스팟이라고 하더라고요.
설레는 마음으로 인생샷도 남기고 자연의 품속에서 느긋하게 힐링하기 좋은 수생식물학습원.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누리면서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다양한 수생식물들도 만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인데요. 시간마저 천천히 흘러갈 것 같은 이곳에서 저마다의 추억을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아마 이곳을 천천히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지친 마음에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. 참, 차 한 잔의 여유도 잊지 마시고요.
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장작불 보면서 불멍하시잖아요. 여기 오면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들을 잠시 내려두고 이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서 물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고요한 풍경을 바라보고 있자니 자연의 소중함과 위대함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. 새로운 계절을 준비하며 저마다의 초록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옥천 수생식물학습원. 우리가 바라는 진정한 힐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